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일, 네, 주말 일요일 잘 쉬고 계신가요? 어, 내일부터 이제 다시, 어, 주식시장이 다시 개장이 되는데, 어, 전체적인 시장 흐름세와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하면은, 어, 일단 이제 큰 이슈를 꼽으라고 하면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지만 이 실적 발표에 있어서 약간의 좀 아쉬운 소-, 부분이 있다면, 어, 다시 이제 코로나십구, 네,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중에서, 어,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사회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전체적인 이슈들을 이번 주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뉴욕 증시도 제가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이제 기술주, 네, 기술주가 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이러한 것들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주말마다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이제 동영상 이제 설명란에 보시면은 삼전 텔레그램이라고 해서 네, 삼전불패 텔레그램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평일에 많은 이제 정보, 하루 이슈에 대해서, 그러니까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사회 이슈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이제 설명란, 그러니까 동영상 보시면은 설명란이 있어요. 네, 거기를 보면은 이 링크가 있는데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네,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참고로 텔레그램은, 어, 영, 어, 요, 요 부분은 이제 무료이니까 네, 항상 네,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텔레그램은 제가 영상 막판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번 주 네, 주간 증시 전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제 계속해서 문제가 되는 게 델타 변이 바이러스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닝 시즌, 그러니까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네, 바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있는데요. 과연 좀 실적 발표가 나오면은 이제 코스피 지금 상당수 사실 많이 오르기도 했는데 앞으로 삼천삼백을 뚫고 삼천삼백오십까지, 어, 상승을 할 수 있을지 이러한 것들을, 어, 제가 이제 이번 주 주간 증시 전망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는 삼천이백팔십일로 약간 소폭 빠진 상태인데요. 어, 일단 이번 주 코스피 전망, 네, 오일부터 구일이죠. 이번 주 오일부터 구일 동안 국내 증시는 이 분기 기업 실적, 어, 상향 전망에, 어, 힘입어 삼천삼백육십까지 진입을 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방금 보셨다시피 지금 현재 삼천이백팔십인데 여기에서 삼천삼백육십까지 오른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한번 이제 시도를 해보는 거고, 네, 여기 보이시면 삼천삼백육십까지 진입을 노린다 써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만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변이 바이러스 확산 속 때문에 하방 리스크를 이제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코스피는 지난 이십오일이었죠. 네, 오월 이십오일 날 사상 최고치를 삼천삼백 선을 넘어서면서 역대 최고치를 경신을 한 이후에 횡보세, 횡보세를 이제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 네, 코스닥도 이제 천선을 넘어서면서 천삼십팔까지 이제 장을 마감을 하면서 연중 최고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코스피 예상 밴드는 삼천이백사십에서 삼천삼백육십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상승 요인으로는 이제 미국 고용이나 이제 시-, 소비 심리 개선, 그리고 한국 수출 호조나 이 분기 기업 실적 전망을 이제 상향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실적 발표 같은 경우 이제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인데요. 어, 이제 매출액은 한 육십일조, 그리고 영업이익은 천, 아, 십조 팔천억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지전자도 약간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실적 발표를 할 예정인데, 어, 매출액은 십칠조, 그리고 영업이익은 일조 천억 정도로 이제 기록으로 보고 있고요. 어, 일단 코스피 전반적으로 보더라도 이번 주는 이제 어닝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중이면서 코스피 이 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최근 한 달간 전망치 상-, 상향폭이, 어, 가팔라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다만 코로나십구 네, 변이가 이제 확산되고 있는 점은 아, 좀 <laughs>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우려스럽고요. 최근에 인도발 이제 델타, 어, 변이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우리나라 역시 삼백 명에서 한 육백 명대, 그리고 심지어 이제 어, 엊그제였네요. 제가 이제 좀 기록 뉴스를 보니까 팔백 명대까지 지금 올라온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네, 코로나십구에 대한 이제 변이 바이러스를 좀, 어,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는 요렇게 이제 주간 증시 전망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은 이제 세계 주요 증시부터 이제 삼성전자, 어, 주가 흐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뉴욕 증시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보시면은 어, 이제 미국의 다우존스나 뭐 미국 나스닥, 그, 그리고 이제 뭐 에스앤피 오백까지 합치면은 이제 모두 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브라질이나 이제 아르헨티나, 네, 남아메리카도 상당히 좋은 지수를 보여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지수가 먼저 이제 금요일날 끝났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아마 삼성전자나 우리 삼성, 우리 코스피, 삼성전자는 기술주인데, 어, 기술주는 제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일단 이렇게 이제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모두 다 좋았고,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뭐 유럽 증시는 그냥 횡보장, 약보합세였고, 그리고 뭐 한국 증시나 아시아 증시는 상당히 좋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나 뉴욕 증시가 좀 좋았기 때문에 코스피에 좀 좋은 영향을 이제 좀 주지 않을까, 그래봐야 뭐 소폭 상승을 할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네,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도 좀 있기 때문에 월요일 시장은 제 개인적인 세-, 생각으로는 어, 약간 상승을 하긴 하지만 약간 좀 재미없는 시장, 그러한 시장이 연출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네, 기술주인데요. 어, 뉴욕 증시의 기술주가 이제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음, 삼천삼백십오로, 어, 이제 장 초반에는 이제 소폭 하락을 하다가 상승장을 보여줬는데요. 네, 어쨌거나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증시, 이제 뉴욕 증시 이제가 이제 좋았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구성 종목은 이제 대체적으로 상승을 했고, 여기에서 하나 보실 거는 이제 티에스엠씨, 네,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삼성전자의 이제 경쟁업체이자 이제 라이벌 회사이잖아요. 지금 이제 반도체 수탁 생산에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근데 이 회사도 지금 뭐 좋은 소식은 많이 나오고 있지만 백십에서 백이십 사이로 계속해서 주가가 박스권에 갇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일월 달이었죠. 올해 시-, 처음 시작할 때 백십 사이였거든요. 전후 사이였는데 지금 주가를 보시면은 백십팔로 박스권에 오랫동안 갇혀 있어서 삼성전자와 비슷한 흐름세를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이제 기술주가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네, 삼성전자도 좋은 영향을 좀 끼치긴 하겠지만, 어, 그래도 그 큰 폭은 아니고 삼성전자 별칭이 하나 있죠. 어, 좀 아쉬운 별칭인데 이제 백원전자. 네, 그만큼 아마 좀 많이 움직이진 않지만, 어, 그래도 상승장으로 좀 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한 주간의 이제 삼성전자 주가 흐름세를 보시겠는데요. <clears throat> 어, 정확히 이제 팔만 원으로 종가 마무리 지었지만 제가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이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 일 동안 이제 삼성전자 주가 추이는 우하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지금 빠지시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겠죠. 네, 그러나 이제 시간의 단일가 매매는 팔만 원이 아닌, 네, 점점점 이제 전일비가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뭐 백 원 상승했다가 뭐 삼백 원 상승했다가 뭐 이삼백 원씩 계속해서 왔다 갔다 했는데, 네, 등하락을 했는데, 어, 월요일부터는 팔만 삼백 원, 네, 팔만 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지금 뭐 유튜버 분들이나 이제 팔만 원이라고 하는데, 네, 팔만 삼백 원에, 어, 부터 이제 시작을 한다 라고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네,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형님인 삼성전자와 어, 비슷한 이제 시장 흐름세를 흘러가고 있는데요. 어, 약간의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고 사 일 연속 지금 하락장을 보이다 보, 어, 어, 이제 흘러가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에 대한 이제 실망감이 조금씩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 삼성전자, 어, 미래에 대한 가치는 지금, 어, 충분히, 어, 지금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일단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이제 보여드리자면, 네, 마찬가지로 일, 이백 원 이제 등하락을 하다가, 네, 어, 월요일부터는 칠만 삼천삼백 원으로 이제 스타트를 한다. 이백 원 이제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이제 주가 흐름인데요. 어, 지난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네, 요때까지 이제 기록치를 봤을 때는 정말 급등을 하다가 지금 완전히 박스권에 갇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지금 뭐 조금 조금씩 지금 하락을 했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요 이후에 사상 최고치가 구만 육천팔백 원이잖아요. 요렇게 이제 터치 이후에 주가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빠져가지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팔만 삼백 원까지 지금 빠지긴 했는데요. 네, 삼십표 하시는데 그래도 이 도표를 보시면은 박스권에 갇혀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뭐 고점 대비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 정도 될 걸로 지금 생각이 드는데요. 어, 지금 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삼성전자는, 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어, 파운드리 수탁 생산이라든지 이미지 센서, 제가 조금 이따 뒤에서, 어, 이제 삼성전자 뉴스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이러한 부분, 그리고 파이브지나 에이아이 시스템, 이러한 이제 종목들의 이제 사업성을 계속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네, 심지어 아이엠 부분, 네, 모바일이죠. 어, 모바일이나 씨이, 네, 가전, 네, 가전 부분까지, 네, 대부분 이제 삼성전자가 세계 시장에 대한 이제 제품을 이제 출시를 하고, 어, 세계 시장을 이제, 어, 노리고 있기 때문에, 네, 항상 삼성전자는 미래의 가치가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사실 주가가 중요하죠. 네, 주가. 어, 요즘 들어 이제 지진부진하다 보니까 많이 답답해 하실 텐데, 어, 지금 상황 속에서는 네, 칠월 칠일, 네, 실적 발표를 한번 이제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근데, 아, 많은 이제 증권사나 외신에서는 이제 칠월 칠일에는 이제 실적 발표가 이제 좋아도, 그러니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네, 어닝 서프라이즈 이게 나와도 이제 주가는 지속적으로 이제 한동안은 횡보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어, 심지어 이제 마이크론, 네, 어, 마이크론 같은 경우 이제 시-, 호실적, 정말 실적치가 좋았어요. 네, 영업이익이 삼십일 육 퍼센트, 그리고 매출액이 백 퍼센트가 넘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이제 하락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주가라는 것은 그 누구도 모르지만 정말 이제 뭐 단기 투자, 그러니까 단기 투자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일주일, 뭐 두 달, 여섯 달, 뭐 요렇게 이제 단기 투자에 대해서 주가의 흐름세는 저는 모르지만, 어, 이제 앞으로 오 년, 십 년, 십오 년 요렇게 이제 봤을 때는 저는 분명히, 어, 충분히 삼성전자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이유는, 어, 기술 발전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잖아요. 어, 세계 시장에 이제 기술 발전이 이제 계속해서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왜, 왜냐하면 정체되어 있다라는 게 말이 안 되죠. 네. 어, 점점점 인간이 사는 데 있어서 삶이 편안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기술들이, 어, 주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의 주가가 이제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팔만 원이 아닌 앞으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충분히, 어, 지속적으로, 어, 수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에, 어, 회사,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미래 가치 그리고 재무제표 이러한 것들이, 어, 충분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죠. 회사에 대한 이제 미래 가치나 뭐 투자를 하지 않는다 뭐 이러면은, 어, 사-, 그때는 삼성전자에 투자를 할 가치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삼성전자는 지금 뭐 인력이라든지, 네, 지금 사업성이라든지, 어, 지속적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네, 공격적인 투자. <clears throat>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미래 가치를 믿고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일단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 이제 공매도 현황이 사분의 일 정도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 네, 요즘 들어서도 제가 이제 항상 이제 공매도 현황은 지속적으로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 공매도는 요즘 들어서는 네, 걱정할 필요가 없다. 네, 계속해서 잔잔한 흐름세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제 공매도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상승을 하는 날이 많기 때문에, 어, 공매도 치는 데 있어서 약간은 투자에 대한 어, 심리가 불안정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보 공유를 해드렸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전자 뉴스 세 가지 소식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첫 번째 소식으로는 올해 가장 재미없는 주식이 바로 삼성전자라고 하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정말 우-, 주가가 너무나도 움직이지 않다 보니까 이러한 이야기가 나왔고, 실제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상당수, 어, 제일 많이 투자를 한 게 삼성전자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문구가 달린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이제 재미없는 시장 흐름 속에서 이제 삼성전자는 칠월 칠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실적 발표 이후에, 어, 주가의 변동성이 좀 있을까라는 이제 의문이, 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뭐 <laughs> 의견은 이제 분분합니다. 사실 뭐 횡보장으로 갈 수 있다, 아니면은 실적 발표 이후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면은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는 상승을 이제, 어, 이제 슈퍼사이클을 도입을 해서, 어, 상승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요 부분은 제가 봤을 땐 좀 이르다고 보고요.
어, 이재용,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총, 어, 총수가 좀 이제 사면을 받고 나서 영업 활동을 그리고 회사 생활을 이제 정상적으로 복귀를 한다면 그때부터 주가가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사면론이 계속해서 거론이 되면서 팔월 십오일로 지금 광복절날로 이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날 좀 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어, 두 번째 소식으로는 이미지 센서. 네, 이미지 센서 하면은 우리 스마트폰에서 자동으로 초점이 맞춰지잖아요. 어, 사람, 인물, 어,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큐알코드라든지 이러한 이제 이미지 센서를 어, 이제 앞으로 소니가 지금 세계 시장 일 위인데, 네, 점유율 격차를 삼성전자가 조금씩, 어, 줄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 카메라 기술 발전과 자율주행 전기차 이제 보급으로, 어, 성장을 하고 있고, 이미지 센서 시장 규모가 올해, 어, 전 세계적으로 이십사조 정도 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어, 시장이 상당수 이제 큰 규모입니다. 네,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 일종의, 어, 이미지 센서 시장은, 어, 지금 봤을 때 시장의, 어, 일부 이제 일본의 소니가 전통적 어, 강자로 지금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어, 최근에 삼성전자가 격차를 좁히면서, 어, 점유율 이 위로 지금 이제 바짝 이제 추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소식을, 어, 전해드렸고요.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엘지가 이제 스마트 시, 스마트폰 시장에서 빠졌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기선 제압에 나선 삼성과 이제 애플, 네, 전면전을 이제 예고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뭐 삼성전자와 애플의 이제 신규 스마트폰을 이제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팔월 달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 일단 신규 이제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갤럭시 Z 플립 쓰리를 이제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에 반격을 하는 애플은 파이브지 스마트폰 아이폰, 네, 아이폰 십삼, 네, 십삼 시리즈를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누가 더, 어, 매출을 많이 낼지, 누가 더 많이 팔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이 거론이 되고 있고요. 어, 이에 따라 이제 앞으로 아이엠 부분, 삼성전자의 아이엠 부분 시, 어, 사업부가, 어, 실적이, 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주목이 되는 이제, 어, 판가름이, 아, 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세 개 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네, 삼십팔 여러분들 오늘 주말 전체적으로 시장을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어, 내일부터 이제 시장, 어, 시장이 개장이 되는데 한번 같이 또, 어, 시장 흐름세를 관망을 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면 매수를 해야 된다. 어, 근데 그 이제 주가의 폭이 저, 저 같은 경우 이제 자신만의 규칙을 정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일 점 오 퍼센트면은 바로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일정한 금액으로 매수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만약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우리 삼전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패 가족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침이라서 사실 뭐 말이나 이제 목소리 이런 게 좀 잘 안 나와가지고, 어, 좀 어, 좀 네, 열심히 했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번 영상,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